데이터가 필요한 것은 아닌 것이다. 그래서 지도 반출 문제로 서비스 제외 지역이 된 것은 아니다라고 입장을 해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하재근 평론가.
예.
지금 구글 쪽이 공식적으로 다시 몇 번에 이게 지도 반출을 해달라라고 요청했는데 그동안에 좀 거부를 당했잖아요.
예. 예.
요청하는 이유도 있을 것이고 그걸 거부하는 이유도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뭐 요청하는 이유야 구글은 세상의 모든 정보를 우리가 다 흡수하겠다.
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긴 하죠.
네.
네.
뭐 지도고 뭐고 다 달라 뭐 이런 상황이고, 그러니까 상세 지도 5,000분의 1인가 뭐 그 지도를 지금 달라고 하는 건데, 우리나라 정부 입장에서는 1차적으로 우리나라 안보가 얼마나 지금 중요한 나라인데, 휴전 국가인데 이걸 지도 남의 나라한테 지도 다 줬다가 안보에 대한 정보까지도 다 노출이 되면 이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네. 예, 좀 그런 거죠. 네. 네.
그래서 좀 중요한 민감한 지역은 그 지도에서 삭제해달라라고 해도 구글은 우리는 상관없다, 우리는 다 노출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되니까 조금 접점이 안 생긴다는 이야기도 있고,
네.
네.
이제 또 하나가 이제 세금 문제도, 예, 이 구글이 지도 같은 이런 여러 가지를 서비스하는 서버를 한국에다 두고 이익금에 대해서 한국에서 정당하게 세금을 내면서 영업을 하면 뭐 지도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서버를 안 들여오지 않은 상태에서 한국에서 돈은 벌고 세금 안 내려고 하는 거 아니냐.
아, 세금이요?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뭐 압수수색이라든가 이런 거, 이제 경찰서 협조 이런 것도 서버가 외국에 있으면 잘 되지도 않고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서버를 들여와라.
네. 못하죠. 예.
구글은 우리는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다.
네.
이런 식으로 좀 줄다리기를 한 와중에 혹시 음모론인데 혹시 한국의 여론을 빨리 구글 지도 좀 일반인들이 <laughs> 구글 지도 좀 빨리 들여와라고 스스로 이야기하게끔 말을 하기 위해서 한국 사람들을 약을 올리기 위해서 서울, 우리나라의 특정 지역에서만 재밌는 게임을 하게 딱 열어주고, 이러면 서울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서 서울에서 되게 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여론전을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음모론이 있는데, 어쨌든 지도 관련해서 구글하고 한국이 신경전을 계속 펼치고 있습니다.
노이즈 마케팅이다. 네. 네. 네.
자, 손정우 변호사, 이게 지금 구글이 관련해서 저번에 1차적으로 한번 내달라고 했다가 거부당했고, 지난 6월에 다시 한번 이렇게 지도를 반출해달라 요청을 했습니다. 이 결정을 8월 안에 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현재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우리가 사실은 분단 국가이기 때문에 국방상, 안보상 취약한 지역, 그 부분에 대한 지도는 상세하게 반출하기 어렵고 그 지역을 제외한 것은 제출할 수 있다라는 입장인데 구글은 전부 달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도 사실은 조율될 필요성이 있고 구글 측에 우리 안보의 위험까지 초래하면서 지도 데이터를 줘야 되느냐 이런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 결국 8월 달에 어떻게 결정을 하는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전부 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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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이 지도가 들어가야 이 포켓몬 고 게임 자체가 제대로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죠.
그렇다는 설이 있는데 아니라는 설도 애매한데, 어쨌든 구글 입장에서는 지도 달라고 압박하기 위해서 혹시 포켓몬고를 이용하는 거 아니냐, 일각에서는 그런 의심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확실하지도 않고 네, 그런 시각도 있을 수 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건 참 여러 가지로 좀 점검할 아이템들이 많습니다.